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. 사람이 모이는 곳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자영업이 힘들어지니까 나갈 사람은 나가고 또 오픈할 사람은 오픈합니다. 근데 그 상가 지역에서 롱런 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고, 꼭 상가에서 눈으로 볼 때에는 잘 될 것 같은데 막상 자기가 해보면 거기 와서 버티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사람이 바뀌는 그 상가, 상가에서 계약해서 젊은 부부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저 부부는 얼마나 버틸지 걱정스러우면서도 희망을 품고 다시 도전한 그 젊은 부부에게 박수를 보냅니다. 여름에 칠십을 앞두고 있는 제일교포께서 아들이 일본에서 히트하고 있는 것을 한국에 접목시키면 어떨까 해서 이곳에서 상가를 하는데 아들이 운영해도 도저히 안 되니까 일본에서 근무하고 있는 부모님이 와서 해줘도 안 되는 것 같고 모든 것을 접고 들어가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. 제일교포분 저랑 같이 방을 얻어주고 하면서 제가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. 일본 생활이 어떻습니까? 했더니 대한민국에 올 때마다 놀란다고 합니다. 실질적으로 가정생활이나 사회생활이나 국가나 모든 것은 일본보다 한국이 앞선다고 생각하고, 일본은 근검절약하고 하는데 한국은 자기 눈에 보이는 것은 많은 소비 풍조가 만연하다고 생각하고, 이 소비 풍조가 언제까지 마냥 지속할지 궁금스럽다고 합니다. 고향은 한국이지만은 삼십 년 살다 보니까 일본이 정이 들었다고 하고, 한국에서 놀라는 게 일본은 대도시 외에는 시골에서 아파트가 보기 힘든데 대한민국은 차 타고 오며 가면서 전국을 뒤덮은 아파트 공화국답게 농촌에도 고층 아파트가 들어선 걸 보면서 일본 이야기를 합니다. 일본에는 빈집 쇼크로 인해서 집을 거저줘도 들어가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. 그러면서 대한민국도 앞으로 십 년, 십오 년 이후에는 일본을 따라갈지 않을지 걱정스럽다고 하고 그 모든 내용을 인구에서 찾습니다. 인구 절벽. 지금 대한민국도 인구 절벽으로 인해서 공식적 인구가 일 년에 이만 명이 줄고 있는 현실을 볼 때 전국에서 골고루 빠지기 때문에 우리 피부로 와닿지는 않습니다만은 인구가 분명히 줄고 있습니다. 그 인구가 줄고 있고 이 지구상의 백구십팔 개국 중에서 영 점 팔사로서 인구 출산율이 최하위입니다.
아기를 낳지 않는 최하위입니다. 이 년 연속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는 대한민국이 앞으로 삼십 년 국가 소멸론까지 제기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부동산 가격도 천정부지로 오르는 걸 보면서 일본 전철을 밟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부동산 하면서 지방에 보다는 서울로, 서울로 사람이 모이는 서울로 와야지 나중에 인구 절벽이 오더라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고 제 주위의 모든 분들께 가급적이면 대도시 주위에 있지 그런 쪽에 들어갔다가 한 번에 잘못되면 팔지 못하고 그 주택이 애물단지로 변하는 사례를 부동산업을 하면서 많이 봅니다. 자기가 살고 있는 집도 줄이고 생활도 줄이고 죽을 때까지 내 발로 걸었을 때 인간의 존엄성이 있고 내 발로 걷지 못하는 순간 모든 것이 나락으로 떨어집니다. 매일매일 운동을 해서 내 발로 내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그 길은 작게 먹고 매일 움직이고 남한테 될 수 있으면 베풀고 그렇게 살아야지 인구 절벽이 가까워오고 초고령사회 눈앞에 두고 있는 이 현실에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. 빛이 없으면 어떻게든 살아낼 수 있는데 빛이 있다 그러면 빛의 노예로 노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있기 때문에 빛이 내 범위 내에 들어올 수 있도록 빛을 줄이는 오늘이 되었으면 합니다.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